안녕하세요, 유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얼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그 지갑 영상을 찍기 위해서인데요. 우선 뒤쪽에 조금 세팅을 해놨어요. 근데 굉장히 뭐가 적어 보이죠? 제가 옛날부터 쓰던 지갑들도 한번 찾아보려고 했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그게 되게 좀 오래 쓰기도 하고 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안 보여가지고 그거는 일단 좀 다음에 한번 찾아보는 걸로 하고, 제가 또 최근에 슈디크에 가방도 팔고 지갑도 몇 개 팔아서 없더라고요, 남아있는 게. 그래서 앞으로는 저는 이제 샤넬 종류만 좀 모아보려고 하고 있어서 기존에 가지고 있는 걸 다 처분 중이거든요. 그 전에 빠르게 한번 찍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 머리를 최근에 붙였잖아요. 이게 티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얘기도 할 겸, 그리고 오늘 저의 컨셉은 살짝 핑크 베이비거든요. 목소리는 전혀 지금 베이비 같지가 않은데 목감기에 걸려서 약간 핑크 베이비 같은 이런 옷 차림새로 나타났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약간 화장도 앞볼에 볼터치를 좀 하고 입술도 새로 산 립이 있어요, 맥에. 그 컬러로 이렇게 핑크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빨리 영상을 찍어야 돼요. 지금 빨리 영상을 찍어야 됩니다. 왜냐면 조명이 도대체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서 요즘 계속 조명 빼고 이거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저희 방의 이 빛을 통해서 빛 조명 삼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그럼 빨리 전 자리에 앉아서 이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그럼 제 지갑 만나러 고고싱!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이 창문에 비치는 빛이 없어지기 전에 빨리 호다다닥 찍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제 제가 가방이랑 지갑 이런 거를 다 샤넬로 채우고 싶어가지고 가방도 그렇고 지갑도 그렇고 다 처분 중이에요. 그래서 처분하기 전에 빨리 이거 지갑 소개 영상을 찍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생각보다 지갑을 많이 처분하고 생각보다 가지고 있는 지갑이 지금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영상에 나오는 지갑 종류가 그렇게 많지가 않을 것을 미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빠르게 넘어갈게요. 진짜 내 자신이 너무 부끄럽다. 그때 제가 뭐라 그랬죠? 제가 지갑이 좀 많이 갖고 있는데 지갑 소개 영상 올리겠다 이렇게 했거든요. 아유, 저희 집 강아지가 또 문을 열었어요. 아주 자기가 사람이야. 문 열고 들어오네요, 강아지. 지가 사람인 줄 알아. 문도 열고 들어와. 쭈니.
너 언니 이거 찍는데 일로 와. 이제 강아지가 또 그 문을 열고 들어와서 잡았는데 침대 밑에 숨어버렸네요. 암튼 그때 저 자신이 너무 부끄럽고 합니다. 그러면 진짜 빠르게 이 비 지금 오후여서 요즘에 밤도 빠르게 요즘 밤이 또 빠르게 오잖아요. 그래서 빨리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 왜 이렇게 뚱뚱해 보이지? 암튼 자, 첫 번째로 소개하기도 부끄러워요. 첫 번째로 제 장지갑을 보여드릴 건데 너무 좀 식상하지만 요 지갑 얼마 전에 샤넬 영상 오픈 영상에서 보신 지갑이죠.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장지갑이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되게 오래된 지갑인데 일단 이 구찌 지갑부터 말씀을 드리면 구찌 장지갑은 이 뭐라고 해야 될까, 스크래치에 강한 소재예요. 소리 들리시죠? 착착 갈리는 스크래치에 강한 소재로 되어 있고 이 모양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편지봉투 모양. 편지봉투 모양처럼 되게 가볍고 그렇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구찌 패턴이 들어가 있으면서 중간에는 핑크 오렌지 그런 코랄 컬러가 들어가 있어요. 색감이. 근데 이 컬러가 옛날에는 좀 밝은 느낌으로 다가왔는데 이제 좀 손을 타서 그런지 조금 더 오렌지해진 것 같아요. 원래 처음에는 완전 약간 핑크 느낌 좀 강했다면 지금은 약간 오렌지 빛깔이 조금 더 강해진 것 같아요. 지금은 오렌지 빛깔이 조금 더 강해졌어요. 그리고 이게 진짜 수납력이 좋은 게 아래에 카드 꽂고 위에 카드 꽂고 아래쪽에는 지폐, 위쪽에는 이렇게 동전 넣을 수 있게끔 지퍼가 있어요. 이렇게. 아직까지 지퍼도 말짱하고 괜찮습니다. 약간 요즘에는 좀 더 세련되게 많이 나오는 추세라고 생각을 했지만 요즘에 이 패턴 진짜 많이 나오는 거 알죠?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되어 있는 클러치도 슈티크에다 갖다 팔았거든요. 요즘 이 패턴이 다시 돌아오고 있어가지고 다시 이 지갑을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이 약간 편지봉투 같이 생긴 지갑이다 보니까 귀엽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지갑이에요. 예쁘지 않나요? 진짜? 이렇게 잠깐 클러치처럼 들고 잠깐 뭐 마트 같은 데 가기에도 좋고 앞에 친구 만나러 갈 때도 좋은 그런 지갑입니다. 이제 요거는 이제 구찌 패턴이다 보니까 그렇게 막 아줌마스럽지가 않은데 진짜 이 샤넬 선물 받은 거는 뭔가 좀 더 아줌마스럽지 않아요? 이 샤넬 지갑이? 뭔가 더 나이 먹고 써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장지갑이에요. 얘가 진짜 얘를 너무 많이 못 써줘가지고 아까워요.
아무튼 이렇게 두 가지인데 샤넬 요 지갑은 제가 얼마 전에 샤넬 오픈런 갔다 왔을 때 반지갑을 사왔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잠깐 소개하는 영상 비교샷? 그런 걸 해드렸는데 다시 한번 깔끔하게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앞쪽에 샤넬 로고가 굉장히 크게 있습니다. 근데 이 샤넬에 들어가 있는 이 샤넬 로고의 여기 이 골드 부분에도 샤넬, 샤넬, 샤넬이 다 새겨져 있어요. 샤넬 문구가, 아, 문구래. 샤넬 로고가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지금 제가 다 빼놨어요. 짜증나가지고 <laughs> 반지갑에 다 옮겨놨는데 안쪽에는 이 중간 동전 지갑을 경계로 하는 소재인 걸 다 아실 거예요. 요거는 이제 청담 플로그샵에서 구매를 한 거고, 그리고 진짜 또 여기에 빠지면 안 되죠. 최근에 제가 샤넬 오픈런 다녀왔을 때 구매한 반지갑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반지갑이 커가지고 저한테는 이것도 약간 장지갑스러운 느낌이 없진 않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서 사실 이거 말고 그 샤넬 똑딱이 지갑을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샤넬 똑딱이 카드 지갑 갖고 싶어서 오픈런을 갔다 온 거였는데 <clears throat> 못 구했잖아요. 없어가지고. 그래서 조만간 다시 샤넬 똑딱이 지갑 살 겸 그리고 가방도 살 겸 다녀올 예정입니다. 그때는 꼭 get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얘는 앞쪽에 샤넬 금장이 있고 뒤쪽에 이제 동전 지갑이 있는데 저는 이거 아까워서 동전은 안 넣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기 장지갑에 있는 거 다 옮겨놔서 이게 진짜 안 좋은 점이 카드가 많이 안 들어가요. 확실히. 카드를 총 6개를 끼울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요것도 저 기준으로 좀 커가지고 지금 또 이거 구찌 카드 지갑 들고 다니고 있거든요. 이거 안 들고 다니고. 지금 6개 끼운 것 중에 2개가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무튼 요것도 안 좋은 점이라고 하면은 예쁘기는 한데 크기도 크고 예쁘기도 한데 카드가 6장밖에 안 들어간다. 저는 카드 지갑에 막 꽂고 카드를 들고 다니니까 막 꽂고 다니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아무튼 6개 정도 들어가고 안쪽에는 이렇게 약간 갈색, 찐갈색 그런 느낌의 가죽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지폐 넣을 수 있는 공간. 와, 근데 여기에 진짜 노란 색깔 돈이 많았으면 좋겠는데 파란 색깔 1,000원짜리가 진짜 많이 보이죠? 그리고 제가 진짜 궁금한 게 이게 제가 몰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 카드를 꼽잖아요? 근데 여기가 이게 벌어져요. 이 부분이. 여기도 혹시 끼우는 건지 혹시 아시는 분, 여기 이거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혹시 여기가 이렇게 벌어졌는데 혹시 여기도 이렇게 카드를 넣는 건지?
왜냐면 여기는 막혀있는데 여기는 뚫려있거든요. 근데 제가 혹시 몰라서 카드 잃어버릴까봐 아직 거기 공간에는 카드를 꽂고 다니진 않아요. 양쪽으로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혹시 여기도 끼우는 건가요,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이 지갑을 좀 더 애정하고 많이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암튼 이 지갑 진짜 이쁘긴 이쁘네요. 너무 이쁘다. 볼 때마다 이쁘긴 한데 그렇게 저한테는 뭐 활용성 카드 지갑을 아무래도 사야 될 것 같아요. 손이 작다 보니까 카드 지갑이 조금 더 들고 다니긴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잠깐만. 던졌는데, 아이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무조건 내 지갑에, 내 가방은 이제 기스 잘 안 나는 재질이어야 된다. 기스 잘 안 나는 재질입니다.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린 그 샤넬 장지갑이랑 같은 소재, 캐비어 소재여가지고 아주 튼튼한 지갑입니다. 자, 다음. 다음으로는 이 지갑을 빼먹을 수 없죠. 제가 맨날 맨날 들고 다니는 카드 지갑인데 이 지갑이 진짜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니기가 너무 좋아요. 일단 제가 진짜 이거 언제 산 거지? 이거 22살인가? 21살인가? 그때 구매를 해가지고, 그때 제가 구매한 건 아니지만 제가 그때도 생일 선물로 받은 거였거든요. 저의 첫 카드 지갑이었어요, 여기. 근데 처음 쓴 카드 지갑이기도 한데 선물 받아가지고 너무 좋아서 막 쓰고 다녔던 제품입니다. 근데 이게 제가 카드 지갑이 지금 3개가 있는데 이걸 잘 들고 다니는 이유는 보시면 진짜 더럽게 썼어요. 엄청 막 해지고 더럽고 막 썼는데 제가 이거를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제가 이거에 한 구멍에 카드를 이렇게 3개씩 놓고 다녔거든요. 이렇게 한 구멍에. 그래서 진짜 카드 지갑이 빵빵해질 정도로 막 쓰고 다닌 지갑이다 보니까 이게 정말 카드가 막 꽂아도 너무 잘 들어가는 거예요. 막 여러 개 막 이미 꽂았던 지갑이라서 막 진짜 막 쓰다 보니까 더 손이 많이 가는, 막 쓸 수 있는 지갑이라서 뭐 굳이 아낄 필요도 없고 더럽힐, 뭐 깨끗하게 쓸 필요도 없고 하다 보니까 진짜 막 꽂고 막 그냥 막 던지고 막 하고 맨날 잃어버렸다가 찾고 이런 지갑이어서 진짜 막 휘뚜루마뚜루 막 쓰는 지갑으로 아주 잘 들고 다니는 지갑입니다. 지갑이 많다 그랬는데 2개 남았어요. 제가 옛날에 제가 스노우로 영상 촬영했을 때 찍은 그 백속의 영상에서 입생로랑 반지갑 있었거든요. 일본 여행 갔다가 사온 지갑이. 그거는 제가 슈디크에 판매를 했습니다. 그것도 거의 새 건데 슈디크에서 15만원밖에 안 쳐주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칸카스라는 거를 알게 됐는데 칸카스라는 곳이 있다는 거를 그쪽에다가 맡겼으면 좀 더 쳐주지 않았을까요? 그래도 그거 58만원 주고 샀던 지갑이었는데 그거를 판매하면서 15만원밖에 못 받았습니다. 정말 좀 슬프네요. 그 다음에는 짜잔! 루이비통 카드 지갑입니다. 보이시나요? 진짜 이것도 카드가 어디 가나 다 꽂혀있어요. 이렇게. 진짜 막 유효기간 지난 카드들 있죠? 그런 게 제 지갑에 다 꽂혀있어요. 짜잔! 이렇게 보시면 진짜 이쁘지 않아요? 이것도 근데 마찬가지로 소리 들리시죠? 스크래치에 강한 카드 지갑입니다. 여태까지 보여드린 것 중에 저 구찌가 가장 스크래치 강하다기보다는 막 써도 되는 그냥 오래돼가지고 저거는 아무것도 모를 때 산 거여서 스크래치에 강한 카드 지갑이고, 위쪽에는 약간 와인? 레드? 약간 핑크기가 살짝 섞인 이런 빨간 색깔 띠가 있는 카드 지갑이고, 문구 이렇게 루이비통 로고가 들어가 있고 루이비통 그 꽃 로고가 있습니다. 이쁘지 않나요? 그죠? 이렇게 비교했을 때 구찌보다 조금 더 낮고 그리고 길쭉해요, 옆으로. 그래서 얘는 그냥 좀 포인트용? 포인트 내고 싶을 때 들고 다니는 카드 지갑입니다. 근데 딱 요 정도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 샤넬 똑딱이 사이즈가 요 정도 사이즈 될 거란 말이죠. 요 사이즈로 감안하고 너무 사고 싶네요. 그 샤넬 똑딱이. 다음 오픈런 때도 꼭 살 수 있겠죠. 아무튼 이번에는 이 루이비통 카드 지갑이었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벌써 마지막이에요. 짜잔! 미우미우 카드 지갑인데 요것도 제가 사실 선물 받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봤을 때 내돈내산한 지갑은 저 구찌랑 제가 판매했던 지갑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짜잔! 요렇게 요거는 아마 31만원 주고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결제를 하고 그때 사귄 남자친구가 저한테 돈을 보내준 기억이 있습니다. 결제는 제가 했으니까요. 요렇게 앞쪽에 미우미우의 로고, 요거 로고가 있고, 요거를 살 수밖에 없었던 건 이 반짝이는 보석 때문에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제가 한참 화려한 거 좋아하고 반짝이는 거 좋아할 때 구매했던 지갑이에요. 정말 이 미우미우 특유의 이 주름이 너무 예뻐서, 이 주름 이런 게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구매를 했던 거거든요. 얘는 스크래치에 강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막 쓰고 싶어가지고 샀지만 차마 많이 들고 다니지 않는 그런 카드 지갑입니다. 오늘 이 지갑 소개 영상이 굉장히 하찮게 <laughs> 제가 생각한 것보다 지갑이 막 판매하고 선물 주고 처분해버리고 이래서 많이 없어서 굉장히 민망했지만, 굉장히 소개할 만한 그런 것도 없었지만 많이 없었죠. 없었지만 간단한 소개를 해드렸고, 그럼 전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오늘 또 이 양이 많지 않은 저의 소소한 그런 지갑들을 소개해봤는데 그래도 제 영상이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안녕!